자, 봅니다. 우리 도함수. 자, 미분계수 또는 도함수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자, dx, dy. 이게 바로 y' 나타내는 표현이죠. 또 dx, d, fx 한 게 뭐야? f'(x인 거죠. 일단 이거가 기억을 하고 있느냐. 먼저 이걸 얘를 기억하셔야 돼요. 총 네 가지 방법이거든요. 됐어? 오케이. 자, 네 가지 방법 있는데 좀 쉬운 걸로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x가 있는데 x는 2의 t 세제곱 플러스 3이래. 그 밑에 있는 개념 체크 문제를 해볼게요. 다음 함수로 y는 2 빼기 3t 제곱이래. 자, x하고 y는 뭐다? 아직까지 아무런 관계가 없었어. 원래대로 하면 우리는 뭐 이런 거 하잖아. Y는 이런 거 하지. 이게 xy 관계잖아. 두 배에서 더하기 1한 게 바로 y야 하는 게 이게 xy의 관계식. 다시 말해서 함수. 됐어? 인데 이번에는 이 xy라고 하는 게 이 매개체. 알겠어? 우리는 이걸 매개 변수라고 합니다. 알겠지? T에 대해서 서로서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야. 한 단계 거쳐서 가는 거야. 알겠어? 무슨 말인지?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제 f'x, 즉 다시 말해서 y'을 구해내고 싶다는 거야. 됐어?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거는 지금 x가 t에 관한 식이잖아. 맞지? 자, 다시 이 표현 다시 볼게요. Y가, 이 표현이 뭐냐면 y는 x에 관한 식이니까 걔를 갖다가 x에 대해서 뭐 해봐봐? 미분해봐봐. 그 말이거든요. 이게 지금요. 다시 이거를 먼저 완벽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y가 이건데 이거를 x에 관해서 미분해 하는 거죠. 그럼 이게 y'이고 걔가 뭐가 돼? 2가 된다는 거죠. 알겠어? 이 표현이거든. 그럼 똑같이 이걸 어떻게 한다? 이거를 t에 대해서 미분해봐봐 하는 거야. 그러면 dt dx가 되겠죠. 되니? 그럼 이거는 6, 이게 t니까 6t의 제곱. 됐나요? 오케이. 이건 당연히 t에서 미분해봐봐. dt dy가 되겠죠. 됐니? 그러면은 마이너스 6t가 되겠죠. 됐어? 그러면 이거 나는 이게 필요하다. 그러니까 지금요. y prime 필요한 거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겠다? Dt dx분의 dt dy를 하게 되면 이게 사라지면서 뭐가 남는다? Dx분의 dy만 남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게 생긴다고요. 즉 다시 말해서 매개변수 미분은 dt dx분의 dt dy. 됐니? 이 매개변수는 t로 나올 때도 있고 당연히 세타로 나올 때도 있어요. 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미분하시면 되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6t 제곱분의 마이너스 6t겠죠. 따라서 이렇다. 이게 바로 매개변수 미분이야. 별로 안 어려워. 그냥 미분만 하면 돼. 됐니? 오케이. 어렵지 않다. 그래서 필수예제 1번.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미분을 써서 그냥 가는 것뿐이다. 이거잖아. 그럼 결국 뭐야? 우리는 지금 뭐 물어봤어? dx, dy. 문제에서 지금 이거 지금 구하라고 했잖아. 그럼 이게 당연히 y prime 있지. 이거 구해봐봐 하는 거잖아. 맞지? 또는 f prime x인 거잖아. 그럼 어떻게 dt dx분의 dt dy야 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dt dx가 뭔데? dt dx가 지금 뭐야? dt dx가 x prime이라고 할까요? 했지? 2에 그렇지? 1 되지? Y prime dt dx라고 해야겠고 dt dy 2t겠죠? 돼? 이거 나눠야 되잖아. 이거를 얘로 나누는 거잖아. 뭐지? 역수를 곱하는 거잖아. 곱하면 어떻게 돼? 결국에는 y prime은 역수를 곱해야 되니까 4t의 루트 t 플러스 2다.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자, 그 옆에 있는 거. 얘는 t로 했네요. 간혹가다 이게 세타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dt dx분의 바로 할게요. dt dy니까. 자, x 미분하면 뭐야? 1.
마이너스 코사인.
그렇지. 코사인 t다. Y 미분하면 뭐야? 1.
사인 플러스.
그렇죠. 부호 바뀌겠죠? 이렇게 됐다. 끝이다. 오! 내가 실수하지 말아 했는데, <laughs> 맞지? 아, 가끔 나도 실수해요. 1은 없어져야 상수니까. <laughs> 맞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됐나요? 오케이.